오늘 할 이야기는 김병기와 정청래의 싸움입니다. 민주당의 김병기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육 시간의 협상 끝에 특검 파견 검사 증원 폭을 줄이고 수사기간을 연장하지 않는 방향으로 특검법을 수정했습니다. 대신 금융감독위원회 설치에 대해서도 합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특검법 수정 합의 내용이 알려지자 당 지도부를 포함한 의원들이 반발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강성 지지층입니다. 민주당 강성 지지층에서도 강한 비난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결국 정청래는 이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제 협상안은 제가 수용할 수 없었고 지도부 뜻과 다르기 때문에 바로 재협상을 지시했다. 김병기가 고생은 했지만 지도부와 의견이 달라 당황했다. 그러면서 김병기가 특검법 합의안의 세부 내용을 보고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병기는 그 말을 듣고 정청래의 주장을 정면 반박했습니다. 기자들을 만나 정청래가 공개 사과하라고 요구했고 비공개 최고위원회에도 불참했습니다. 결국 여야 합의로 이루어진 특검법 개정 협상은 결렬되었습니다. 김병기는 법사위에서 통과된 원안대로 처리하겠다. 그동안 당 지도부, 법사위, 특위 등과 긴밀하게 소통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재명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삼 대 특검법 수정 합의는 내가 시킨 것이 아니다. 솔직히 저는 이 말이 거짓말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서 이재명의 손을 거치지 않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불리하면 그렇게 말하는 버릇은 고쳐야 합니다. 다른 쪽으로 화살을 돌려야만 지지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후 정청래는 의원총회에서 대표의 부덕의 소치라며 당원과 국민 의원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정청래가 너무 경솔하게 움직였다고 평가합니다. 원내대표가 바보도 아닌데 당대표의 허락을 받지 않았을까요? 이재명과 정청래는 결국 강성 지지층의 목소리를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면 자기들의 합의를 진지하게 생각했는지 의문이 듭니다. 아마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끼를 던진 것 같습니다. 민주당이 가장 잘하는 것이 화살받이를 내세우는 것입니다. 의견을 내고 여론이 안 좋으면 그 의견을 낸 의원의 독자적인 행동입니다. 다만 여론이 좋다면 당의 의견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거 많이 봤지 않습니까? 아마 이번에도 실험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실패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책임을 돌리려다가 반발이 나오니 결국 사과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센 특검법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이번 특검법에는 민주당이 그동안 검찰개혁을 주장하며 비판해온 내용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검찰의 캐비닛 수사를 문제 삼았고 별건 수사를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특검법에는 수사를 하다가 다른 사건이 인지되면 계속 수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민주당이 스스로 비판해왔던 별건 수사 아닙니까? 특검이 어떻게 보면 검찰보다 더 위험한 법이자 칼입니다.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지금 서로 프레임에 갇혀 있습니다. 바로 과거 자신의 발언과 싸우는 겁니다. 정치인들은 상황에 따라 법 해석도 바꾸고 예전에 했던 말도 무시합니다. 그게 정치인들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일로 정청래는 신뢰를 일부 잃었습니다. 대표로서 당을 제대로 컨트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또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도 마이너스입니다. 강성 지지층에게는 원하는 먹이를 제대로 주지 못했으니 불만이 쏟아졌을 겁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폭주하는 정청래에게 살짝 족쇄를 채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